아멘. 오늘 읽은 본문을 가지고 제목이 시시하게 살기에 짧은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한번 제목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시하게 살기에 짧은 인생. 여러분, 이 제목이 어떻습니까? 마음에 드나요? 네, 사실 이 제목은요, 제가 지어낸 것이 아니라 이 카네기가 쓴 행복론이라는 책에 보면 나와 있는 글입니다. 아, 시시하게 살기에 짧은 인생이다. 저는요, 이 한 절이 제 마음속에 이 한 주 동안 계속 남아 있어서 너무나도 제 말에, 이 말에 많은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 말이 나오게 된 배경이 그래요. 이 미 해군 소속으로 있었던 한 병사가 어, 이제 잠수정을 타게 됐는데, 이 잠수정이 그만 불행하게도 어뢰 발사기가 고장이 나요. 그래서 어, 응사를 못하니 이제 잠수정이 배 아래로, 땅, 이제 물 아래로 이제 숨어버리는데, 그때 모든 냉방 장치와 선풍기를 다 끄고 조용히 있어야 됐습니다. 그래야 이제 적이 발견되지 않았나 봐요. 그런데 이 적이 발견되죠. 일본군에 의해서 발견됐는데, 어, 일본군이 이 잠수함을 무려 열다섯 시간 동안 공격했다는 거예요. 그러는 동안 어, 사람들은 침대에 누워서 아무것도 못하고 실내 온도가 사십 도 넘는 그런 찜통 더위에서 숨도 제대로 못 쉬고 이 죽음의 공포를 두려워하면서 이 병사는 수많은 생각하게 됐는데, 그러면서 이 글을 썼는데요. 이렇게 썼는데, 우리가 공격받는 십오 시간은 천오백 년처럼 느껴졌다. 그리고 내 과거 생활이 눈앞에서 펼쳐졌다. 쥐꼬리만한 월급으로 집 하나 장만하지 못했고 차도 못 샀고 아내에게 비싼 옷 한 벌 못 사주었다. 내게 이는 이런 것들이 얼마나 큰 걱정거리였는지 모른다. 하지만 열다섯 시간 동안 공격을 받는 그 사이에 그 많은 고민거리들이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이었는지 깨달았다. 만약에 내가 살아 돌아가 다시 햇빛을 볼 수 있다면 다시는 이렇게 살지 않으리라고 교훈을 얻었다. 기억하라. 인생은 시시하게 살기에 너무나 짧다. 여러분, 음, 성경에 보면 시시하게 살다 간 사람이 몇 명 나오는데요. 대표적인 예로 삼손입니다. 삼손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으로부터 불에 넘치는 그런 은혜와 능력을 받지요. 그런데 아쉽게도 삼손은 어떻게 살았죠? 여자 꽁무니만 쫓아다니다가 나중에는 눈 뽑히고 마는 그런 시시한 인생으로 마감합니다. 여러분, 이, 이런 삼손의 인생을 보면서 제가 깨달은 교훈이 하나 있었는데요. 이거였습니다. 자기 아내 말고 다른 여자에게 기웃거리면 눈 뽑힐 줄 알라.
이게 제가 얻은 교훈인데요. 여러분, 제 원고를 못 봐서 그렇지 여기에다가 제가 이모티콘으로 웃음 표시를 해놓고 얼마나 혼자 웃었는지 몰라요. 제가 왜 웃었는지 아십니까? 아직까지 제 눈이 안 뽑혀서. 근데 예수님은 제자를 뽑았잖아요. 열두 명을 뽑았는데 그 중에 하나 가룟 유다가 있었죠. 이 가룟 유다가 아무나 되지 않는 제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삶은 늘 배반과 원망과 불평했죠. 왜 우리의 지도자가 정치도 지도가 아닐까 하면서 해방시키지 않을까 하면서 늘 불평하다 결국에는 예수님을 배반하죠. 그런 그 가룟 유다의 인생을 보면서 제가 또 얻은 교훈은 그거였습니다. 사명 감당 못하면 아, 촛대를 뺏기는구나, 죽는구나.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한 번밖에 없는 이 인생, 그리고 너무 짧은 이 인생을 우리가 시시하지 하지 않게 살 수 있을까? 저는 두 가지를 오늘 말씀에서 생각해 보길 원하는데요. 첫 번째는 그겁니다. 우리는 이미와 아직의 중간에 살고 있다는 것을 늘 인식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데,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무슨 얘기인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까지 가나안 땅을 완전하게 정복하지 않고 여전히 싸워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미 이 약속의 땅을 정복해 가도록 하셨어요. 그렇다고 해서 다 완전하게 정복한 건 아니었죠. 아직까지 가나안 족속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남은 족속들과 싸워야 됐다는 것이죠. 저는요, 이 사사기 일 장의 말씀을 이번 주, 지난주죠. 지난주 월요일 날 새벽 기도회 때 나눴던 말씀이에요. 새벽 기도를 마치고 이 말씀이 제 머리에, 머리에 그리고 마음에 계속 떠나지 않고 묵상하게 되었는데, 그러면서 제가 한 가지 얻은 사실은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미와 아직의 사이에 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를 영접한 순간 이미 천국을 소유한 줄 믿습니다. 그러나 아직 천국을 우리가 완전히 소유한 것은 아니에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 땅에서 우리가 죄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끊임없이 사탄은 우리가 천국을 완전히 소유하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탄의 공격에 패배하지 않도록, 넘어지지 않도록 그들을 대적해야 됩니다. 이게 영적인 전쟁이죠.
여러분, 그 다니엘 기도 중에 강사가 참 훌륭하더라고요. 근데 그 강사가 중에 이 차길영 강사가 본인이 기도하는 것 중에 대적 기도를 한다는 얘기를 소개하더군요. 대적 기도는 찬송을 하면서 대적 기도했다고 하던데, 일 절을 부르면 마, 마귀 기분이 언짢아지고, 이 절을 부르면 마귀가 안 좋은 말을 하고, 삼 절을 부르면 마귀가 짐을 싸고, 사 절을 부르면 마귀가 떠난다는 거예요. 웬만하면 버티려고 했는데 못 견뎌서 떠난다는 거예요. 이 재밌게 표현하려고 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마귀는 찬송을 싫어하지만 하나님은 찬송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사탄의 유혹이 올 때마다 사탄과 대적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잠시라도 여러분 입술에서 찬송이 떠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사탄은요, 끊임없이 우리가 천국을 소유하는 꼴을 못 보기 때문에 천국 갈 때까지 우리를 공격하는 걸 알면서 우리는 어디서 승리의 비결을 얻어야 되느냐? 바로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인데요. 여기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바라볼 때 사탄의 끊임없는 공격에 넘어지지 않고 승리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직 이미와 아직이라는 이 중간에 살고 있다는 것을, 또 그 사이에 살고 있으면서 영적 전쟁 중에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영적 전쟁을 수행해 나가는 성도가 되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그런 거예요. 언제나 좋은 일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원치 않게 몸에 질병이 오거나 또는 물질 때문에 힘들거나 사람 때문에 힘들어할 수 있지요. 이때 우리가 가장 중요한 신앙인의 모습은 뭐냐? 내게 주어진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의 주어진 상황에 대해서 신앙적 관점을 가지고 해석해내는 성도가 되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인데요. 교회 모습 보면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아요. 교회다운 교회 모습을 추구해가고 노력하고 있지만 많은 부분에서 부족한 걸 느끼는 것이 교회 모습이에요. 하지만 이미 시작된 교회다운 교회 모습에 아직 완성되지 않은 이 교회다운 모습을 우리가 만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때로는 실망이 있을지라도, 때로는 낙심이 될지라도, 때로는 어려운 부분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과정이다 생각하시고 함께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이 짧은 인생을 우리가 시시하게 살지 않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 안에 우리 모두는 할 일이 있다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저를 한번 따라서 볼까요? 나는 할 일이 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오늘 유다가 그의 형제에게 도움을 구하면서 함께 싸우러 갑니다.
그런데 그 전에 이 절 말씀에 보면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중요한 약속을 하지요. 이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자, 함께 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아멘. 맨 끝에 보면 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라 하시면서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하시니라. 무슨 얘기예요? 손을 손에 넘겨 주었다는 것. 이게 현재 완료입니다. 이것은 현재 일어날 것이나 앞으로 일어날 일이 아니라 이미 일어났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전쟁을 너희들이 치르지 않았지만 전쟁을 치른 것과 같이 승리를 내가 너희들에게 보장해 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 메시지 안에, 이 말씀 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승리를 약속했고 보장했지만 너희들이 승리하기 위해서는 나가서 싸워야 된다는 거예요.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싸우지 않고 그냥 이길 수 없다는 것이죠. 작년에 제 기억 속에 남는 권사님 한 분 계신데 구십사 세에 돌아가셨어요. 근데 구십사 세 될 때까지 그분은 현역 의사로 일을 하신 거예요. 대단하지 않나요? 별로 안 놀라십니다. 구십사 세까지 현역으로 의사 활동을 하셨습니다. 됐어요, 이제는. 그런데 이분이 하는 말이, 나는 끝까지 일을 하고 싶어서 소식도 하고 운동도 하고 철저히 관리를 했다는 거예요. 하루에 열 명의 환자를 돌보면서 많지는 않지만 그들에게 늘 위로를 주고 힘을 내고 라고 권면하면서 자기 생활이 너무 행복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의 일을 하는 그 모습이 제 마음에 참 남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나이 먹었다고 해서 할 일이 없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는 나이 먹을수록 더 할 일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한 번은 그런 고백을 하죠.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런 고백을 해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한 절 읽을 때에 어떤 생각을 가지게 됩니까? 야, 바울이 정말 사명감이 투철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지요. 그런데요, 여러분, 이 사-, 말을 하기 전에 그 앞에 말씀들을 보면 이런 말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이십 절 말씀 봅시다. 바울이 지금 예루살렘을 가는데 거기서 자기가 무슨 일 당할지 모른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죽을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삼 절 말씀 보면 그렇게 얘기하죠. 이십삼 절, 오직 성령이 각성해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고 했어요.
지금 죽을지도 모르고 환난과 결박이 나를 기다리는 그 상황에 나는 하나의 사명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복음 증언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을 내가 마치려 하면은 내가 내게 있는 생명조차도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겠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 유명한 부활의 장이 나옵니다. 이 기독교의 매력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 부활에 있어요. 죽으면 끝이 아니잖아요. 부활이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 믿으십니까? 네. 여러분, 우리가 정말 매력 있고 정말 기독교가 진짜 종교인 것이 바로 이 부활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많은 분들이 생각하기를 죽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야, 죽으면 끝인데 이 한 번뿐인 인생 즐기며 살자, 이 인생을 즐기며 살아야지 하면서 마음껏 죄짓고 그럽니다. 예, 맞습니다. 한 번뿐인 인생 즐기며 살아야 되죠. 그러나 우리는 주 안에서 즐거운 인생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죽음 이후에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에 따라서 상급을 주셔요. 여러분, 본래 말씀 볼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일 절 말씀 볼게요. 십오 장 사십일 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표현하고 있죠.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도 다르다. 무슨 얘기예요? 해의 영광이 따로 있고 달의 영광이 따로 있고 별의 영광이 따로 있고 또 별과 별의 각각의 영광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십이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구원에 대해서는요 차별 없으시죠. 누구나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상급에는 차등을 두십니다. 하나님 보실 때 저와 여러분들은요 아무런 가치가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아까 제목에서 말씀드렸지만 시시하게 살기에 짧은 인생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여기다 하나 더 붙이면 우리는 다 소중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주님은요, 우리가 그냥 시시한 사람이 아니고 가치 없는 사람이 아니라 너무나도 소중한 사람이기 때문에 당신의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나를 살려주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각각의 일을 주셨습니다. 이걸 사명이라고 하죠. 여러분, 이 사명을 우리가 감당해낼 때 하나님의 그 사명에 따라서 행위에 따라서 상급을 달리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전도 축제를 감당해내면서 제가 참 감사한 게 많아 생겼어요. 열심히 전도하시는 분뿐만 아니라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물질로 봉사해 주시고 정말 이 전도 축제가 잘 되기를 모두가 다 한마음이 되는 걸 보면서 제가 너무나도 감동을 많이 받습니다. 아까 박정희 권사님 기도하셨는데 이분이 일부 예배에도 오셨어요. 왜 왔나 했더니 저분이 분명히 이부 기도인데 왜 왔나 했더니 전도 한 사람 데리고 오냐고 일부 예배 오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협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우리가 이미와 아직의 사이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일을 주셨다겠지 않습니까? 근데 그 일을 어떻게 감당해내게 했는가? 함께함이라는 것이죠. 저는요 오늘 본문 이 절 말씀 보면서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 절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혼자 올라가라는 소리를 듣죠. 그런데 삼 절에 넘어가면 유다가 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삼 절 말씀 같이 볼까요? 시작. 유다가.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여러분, 일 절에서 누가 먼저 싸울까요 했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한 이 절에 유다가 먼저 올라가 했어요. 그런데 삼 절에 오면 유다가 혼자 가야 되는데 아니고 시므온에게 도움을 구해요. 시므온과 같이 가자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어? 유다 봐라, 혼자 올라가려고 했는데 시므온에게 도움을 구해? 불순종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삼 절을 다시 읽어보면서 유다가 그의 형제란 말에서 제가 아니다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이 말씀에서 가르쳐주고 싶고 이 말씀에서 하고 싶은 것이 뭐냐? 형제 간의 아름다운 협력에 중점이 있다는 것이죠. 협력의 모습은요, 여러분 일 장 안에서 보면 다른 지파들도 싸워요. 그런데 계속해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단어가 있는데 이십일 절에도 보면 실패했고 이십칠 절도 보면 실패했고 이십구 절, 삼십일 절, 삼십일 절 다 실패했다는 말이 나와요. 그러나 여기 형제간끼리, 형제끼리 하나가 되어져서 협력해서 싸워나갔을 때 이들이 승리했다는 거예요. 어제 일남전도 회원들이 이 본당을 청소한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보니까 본당 깨끗해요? 안 깨끗해요? 관심도 없죠? 이렇게 보니까 청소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니 세 분이 와서 청소를 하신 거예요. 제가 물었어요. 세 분이 청소하기 힘들지 않았어요 했더니 한 집사님이 저한테 하신 말이 제 마음에 확 닿았어요.
마음이 맞으니 금방 끝났다는 거예요. 저는요, 이 메시지가 그냥 평범한 메시지였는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저에게 메시지로 들린 거예요. 여러분, 주의 일은요, 마음이 맞으면 금방 끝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잖아요. 보라, 같이 볼까요? 시작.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가. 뭘 보라는 거예요? 뭘? 형제가 연합해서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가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과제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어떤 과제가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게 하는 것, 이거의 과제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혼자 감당할 수 없는 것이죠. 서로 협력하고 또 우리 모두가 이루어야 할 공통의 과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주신 이 사역을 홀로 감당할 때가 많이 있죠. 그리고 다른 형제가 힘겨워서 영적 싸움에 있을 때도 불구하고 무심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우리도 다른 성도와의 관계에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지체 아니겠습니까? 서로 중요함을 기억하고 서로 채워주면서 나갈 때 힘을 얻어 마음이 맞으니 금방 끝나요. 이것이 영적으로 주의 일을 마음을 맞게 하니 금방 완성될 수 있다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우리 인생은요, 생각보다 짧더라고요. 오늘 예배 후에 가서 심방할 그 돌아가신 분이 구십육 세에 돌아가셨어요. 제가 전화드렸죠. 아, 얼마나 슬프세요 했더니 따님 대신 천집사님 하는 말이, 아니에요, 돌아가실 때가 된 거죠 뭐. 호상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요양원에 계신 분 중에 백육 세도 계셔요. 백 세를 살던 백이십을 살던 돌아보면 금방이더라고요. 우리 인생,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시간들을 주님은 우리가 시시하게 살다 오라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삼손처럼 주신 능력을 엉뚱한 곳에 사용하다 살고 오기를 원하지 않죠. 또 사울 왕처럼 평생 질투만 하고 살다 오기를 원치 않아요. 그리고 가룟 유다처럼 주신 사명 잊어버리고 원망만 하다 살기를 원하지 않는 것이죠. 주어진 시간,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는 시시하게 사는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주신 이 귀한 과제를, 이 하나님 나라를 세워놓은 이 귀한 과제를 우리 모두 한마음이 되어서 살아갈 때 주님께서 예비한 상급이 놀랍게 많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저를 따라서 해보세요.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끝내죠. 내가 이 땅을, 내가 이 땅을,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여기에서 그가 누굽니까? 오늘 주의 일을 감당해 나가려고 하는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미 주신 또 이미 세워진 하나님 나라, 주의 일, 아직은 완성됐지 않았지만 여러분, 이 완성될 때까지 부족하고 연약하고 정말 말도 많고 보기 싫은 것도 있겠지만 하나가 되어져서, 한 마음이 되어져서 만들어가는 과정에 우리 모두 힘을 합하는 때 사탄은 떠나갈 것이고 성령의 그 안에 역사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 찬양